네, 반갑습니다, 멘토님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어느 종목이세요?
네, 디알텍이고요.
네.
사천사백삼십 원에 십 퍼센트입니다.
아, 이것도 힘들죠?
네.
이게 왜 우리 이런 종목들은 이게 시가총액이라고 해요. 우리가 시가총액이 얼마예요? 뭐 시가총액이 얼마예요? 이런 걸 우리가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. 시가총액이 얼마예요? 왜 물어봐요?
작은가 큰가 보려고?
예, 이게 가볍냐? 크냐? 이렇게 보는 거, 덩치를 보는 거예요.
네, 네네네네.
이게 십 킬로그램짜리냐?
네네.
이십 킬로그램짜리냐? 큰 거는 무겁잖아요. 엉금엉금가.
네.
근데 가벼운 거는 많이 움직여요. 엑스레이 쪽이거든요. 이것도 영상장비, 엑스, 역생, 영상장비, 엑스레이 막 이쪽에서 이 의료 에이아이로 많이 움직이고 막 이랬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. 근데 우리가 볼 때 덩치가 작잖아요.
네.
그죠? 그럼 빠닥바닥 움직여요?
네.
아니면 빠닥바닥 움직이지 않아요?
전에는 빨리빨리 움직이는 것 같지만 지금 내려가는 것만 빨리 내려가는 것 같아요.
그쵸, 맞죠? 왜? 덩치가 작으니까. 그게 이제 예, 이런 종목들은 추세가 깨지잖아요. 그럼 계속 밀려요. 어, 테마주 성격으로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요.
음,
이해되셨죠?
네.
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볼 때 이 자릿대를 보는 거거든요.
네네.
이제 빠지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이제 첫 번째는 거래량. 거래량을 보는 거예요. 거래가 없잖아요. 그죠? 요즘 거래가 없죠.
네.
거래가 없다는 건 뭐예요? 사람들은 예, 인기가 없다는 거예요.
인기가 없다.
인기가 없으니까 어떻게 계속 줄줄줄줄줄 빠져버려요. 근데 빠질 때도 어떻게 빠져요?
네.
진짜 힘들게 일 퍼센트, 이 퍼센트, 일 퍼센트, 일 퍼센트 애간장 타게 빠지죠?
네네네.
맞잖아요. 그냥 뭐 확 빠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확 빠지면 속이라도 시원하지, 그죠? 근데 어떻게 일 퍼센트, 이 퍼센트, 일 퍼센트 절절절 어떻게 보면 또 빠지려고 하면 다시 올라와. 한 사, 오 퍼센트 올라와가지고 또 희망 고문시키잖아요.
네.
그렇지 않아요? 이게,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세력들에 의해서 움직여요.
맞아요, 맞아요.
이런 종목들은 테마를 움직여.
환장하겠어요, 지금.
네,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지금 손절은 늦었고요.
네.
근데 지금 뉴스가 뭐 추가 상장 이런 거 뉴스가 있어가지고 또 더 내려가는 것 같은 느낌이 제가 잘 모르지만 그런, 네, 네,
음, 계속 나와요, 이거는 이제. 계속 나올 거예요, 악재가. 이제는 나는, 나는 떨어질 거예요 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. 그럼 이게 버틴다 그러면 좀 더 밀릴 수 있거든요. 그럼 이런 종목들은 어디가 마지노선이냐면 이 삼천오백 원이거든요.
네,
이 고점 대비에 얼마에 빠졌냐라고 흔히들 봐요. 이런 종목들은.
네,
그럼 고점 대비 한 오십 퍼센트가 빠졌다고 하면 여기 저점이 나와요. 근데 이제 저점 라인이에요.
네,
근데 여기서 거래가 안 들어오면 더 밀려, 졸졸졸 밀려 내려와요. 그러면 이제 선택을 해야죠.
네,
이게 밀리잖아요. 여기 어디까지 내려오면 이천칠백 원까지도 내려올 수가 있어요. 지금 아직도 이 주봉도 그렇잖아요.
음,
나 떨어질 거야 라고 얘기하거든요. 그럼 여기가 지지라인이라 그래요.
네네, 네,
여기서 반등이 안 들어오면 또 밀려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선택의 기로를 서야죠, 우리가. 그러려면 얘는 이천삼백 원, 이천구백 원, 삼천 원 라인에서 반등이 들어오는지 봐야 돼요. 그거 안 들어온다? 그러면 이제 종목 교체하는 게 훨씬 더 나, 나을 수 있죠. 끌고 가다 더 밀리면 더 힘들지 않을까요?
음, 그렇죠. 그러면 혹시 멘토님 이천칠백 원쯤 내려왔다가 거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가 있으면 얼른 좀 사서 어, 단가를 낮춰갖고 얼른 팔아버리는 건 어때요?
네, 네. 근데 우리가 잘 생각해 보세요. 어, 굳이 우리 이 종목만 왜 보고 있는 거예요?
<laughs>
아니, 왜 이 종목에 짝사랑하세요? 다른 것도 보이면 눈만 살짝 돌리면 너무 많은 종목이 많이 있는데 왜 얘만 보고 있어요?
네.
얘는 우리 시청자님 싫대.
음,
그래서 계속 떨어뜨리고 있어. 근데 얘를 굳이, 그러면 다른 거 보면 되죠.
저도 싫어요.
굳이 이걸 물탈 필요 있어요? 반등 들어오면 팔고 나와야지. 얘 쪽에서 추세가 꺾였기 때문에 나는 이제 내려갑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굳이 자꾸 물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.
음,
이게 이제 착시 효과예요. 이 기대감 때문에 희망 고문 시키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이런 종목은 주식을 함에 있어서 손절이 안 되면 좀 어렵긴 하거든요.
아,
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어느 정도 반등이 들어오면 종목 교체하는 게 나아요.
네네.
네, 왜 그래?
저 매- 반등은 얼마 정도로 보면 될까요?
저는 여기 삼천오백 원, 삼천오백 원, 여기 사천 원 라인 여기까지 한번 기술적으로 들어올 거예요.
음,
그때 팔고 나와야 돼요.
네.
아니면 이게 시, 시간 오래 걸려요.
음,
이런 종목들은. 어, 그래서 반등식 종목 교체 의견 드릴게요.
아,
더 사지 마세요.
네, 고맙습니다. 거, 네, 건강하세요.
더 사... 네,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